예, 안녕하세요. 문과티비입니다. 오늘도 불철주야 이십사 시간마다 한 번씩 클릭들 하신다고 굉장히 고생들이 많으십니다. 광부협회 회장 달수아재입니다. 자, 보시는 화면은 POMO Protocol입니다. POMO Protocol. 예, 포모코인이라고 그냥 하겠습니다. 예, 방금 전에 나온 듯 하고요. 아주 간단합니다. 가입도 간단하고 채굴도 간단하고, 일단 한번 가입 방법하고 어떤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POMO Protocol이고 이십사 시간에 한 번씩 무료 채굴이고요. 쉽고 간단합니다. 총 발행량은 백억 개입니다. 트론 기반으로 발행 예정이고요. 아직까지는 어, 블록체인이 아닙니다. 블록체인이 아니고 참가자가 어느 정도 모이면은 블록체인화해서 아마도 발행을 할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. 이십사 시간에 한 번씩 클릭이고요. 앱 내에 디앱이 있습니다. 우리 저 트론 지갑이나 예, 트러스트 지갑처럼 디앱이 있습니다. 디앱이 있어서 다른 블록체인으로 이동이 아, 가능하도록 해놨습니다. 구글플레이 다운받으시고요. 링크 클릭해서 어, 구글로 로그인을 하시거나 register를 누르시면 또 됩니다. 어, 결과는 똑같습니다. 아무거나 누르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름, 이메일, 비밀번호, 비밀번호 한 번 더 넣고 referral code 넣고 나오는데요. 어, 이름은 뭐 되도록 영어로 하시는 게 좋겠죠. 저는 그냥 영어로, 예, 여권명으로 했습니다 하고 create account 하시고, 자, 이십사 시간에 한번 클릭입니다. 앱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POMO Protocol 앱으로 들어가면요. 현재 저는 저 채굴한 지 이제 한 시간 됐죠? 예, 꽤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시작하니까 오, 오, 다섯 개를 주고 시작하고요. 어, 하루에 몇 개씩 채굴되는지는 아직 확인을 못했고요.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요. 위에 에너지 바가 있는 걸로 봐서는 뻔하죠. 우리 티티코인 해봤잖아요. 예, 광고 한번 봐야 또 채굴이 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. 에너지 바가 제가 두 개 중에 하나를 썼죠. 예, 다 쓰고 나면 광고 한번 보고 이십사 시간에 한번 광고 한번 보고 채굴하고 뭐 그 정도일 것 같습니다. 디앱 아래쪽에 디앱이 있죠. 디앱을 클릭하시면은 티티코인, 코쿠, 앤트네트워크 뭐 이렇게 돼 있죠. 앱이 여러 개 있죠. 어, 얘들하고 협력사랍니다. 예, 자기들끼리 다 헤쳐먹, 예, 죄송합니다. 자, referral code 활용하시면 되고요. 뭐 별다른 내용은 없습니다. 개인정보 예, 확인, 확인하시고, 자, POMO Protocol입니다. 뭐 초기에 하시는 게 좋겠죠. 예, 하셔서 일단 많은 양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 티티코인도 지금 예, 적게 주죠. 백오십 개밖에 안 줍니다. 하루에. 처음에 천 개씩 줬는데 일단 초기에 하시는 게 많은 양을 받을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